이천오 년 구월 ebs에서는 과학, 사회, 인간, 교육, 문학 등 여러 분야의 지식을 키워드로 구성한 지식채널 이를 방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편이 하루 서너 번씩 오 분가량 방송되었을 뿐이지만 지식채널 이의 영상과 메시지는 큰 이슈가 되며 대중에게 사랑을 받기 시작했죠.
짧은 영상은 함축적인 메시지를 담았고 그 메시지는 큰 감동을 전합니다. 하지만 오 분의 짧은 영상이 담을 수 있는 내용은 한계가 있었고, 그래서 방송에서 전했던 이야기를 보다 심도 깊게 다룬 지식 이 시리즈가 이천칠 년 처음 책으로 출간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구십만 부 이상 판매되었고 이렇게 칠 권까지 출간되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간된 칠 편은 직선과 사선, 그리고 곡선, 이렇게 세 가지 테마로 미디어법과 비정규직 노동자 문제, 원자력 에너지, 한진중공업 사태, 제주도 영리병원 등 현재 우리 사회가 풀어내야 할 문제들을 다룹니다. 또한 일 점 삼 센티미터의 권력, 공부 못하는 나라, 행복한 불평 등의 이야기를 통해 사회적 합의를 성공적으로 이뤄낸 경험과 방법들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식채널 이의 영상이 자극과 감동을 주었다면 책은 깊은 사고의 시간을 줍니다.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닌 사고의 폭을 넓혀줄 수 있는, 그리고 울림이 있는 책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브 추천의 김정미였습니다.